2006년도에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설문조사의 내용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에 언제쯤 되면 인내심을 잃는가, 이제 이런 조사였는데 그 결과를 보니까 한 평균 17분 걸리면, 17분 이상 걸리면 그때 인내심을 잃는다고 합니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화 통화 중에 대기하다가 인내심을 잃기까지는 단지 9분 정도 <laughs> 걸린다고 해요. 조급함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주님이 강림하시기까지 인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신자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들은 착취를 당하고 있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살고 있었습니다. 야고보는 긴 안목을 가지고 성질을 다스리는 타이머를 설치하라고 그렇게 격려를 했어요. 야고보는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 중에서도 인내할 것을 요구하면서 주님께서 모든 잘못된 것을 고치시기 위해서 강림하실 때까지 흔들리지 말고 희생적으로 살라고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야고보 사도는 그들에게 귀한 열매를 바라고 오래 참아서 비를 기다리는 농부와 같이 또 고난 중에도 오래 참음의 본을 보인 선지자들이나 또 족장인 욥과 같이 되기를 촉구했습니다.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야고보는 믿는 사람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격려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의 도가니 안에서 시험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 믿음으로 살면서 그분의 자비하심과 긍휼을 계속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 하십니다.
좀 더 생각해 보십시다. 스트레스가 많을 때 가장 인내하기 어려운 것이 무엇이죠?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도와달라고, 그리고 긴 안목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십시오. 큰 인내는 큰 시련 가운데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멘.